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레퀴엠 라이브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루비 뽑기 두 번 하려고 여러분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루뽑 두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루뽑이죠? 자, 가겠습니다. 첫 번째 갑니다. 아, 요즘엔 검은 안개를 본 적이 없네요. 제발 검은 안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, 다섯 개 나왔네요. 네, 역시 영양, 영양가는 없었고요. 마지막 그럼 가겠습니다. 마지막은 네 개가 나왔네요. 어, 역시나 기대를 안 하고 있죠. 네, 역시나가 또 역시나입니다. 아, 정말 안타깝네요. 안타까워. 뭐 저 이제 루비도 없어가지고 <laughs> 비등급이라도 받아야 되겠네요. 불의 원소가 나왔고요. 네, 아, 이번에도 망했네요. 자, 그럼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레퀴엠 라이브입니다. 아까 어, 루뽑 두 번 하고 나서 이제 루비가 없었는데 이제 쪼작해서 이제 루비를 이제 삼십 개를 써, 써서 썼거든요. 근데 크리가 나왔습니다. 저 <laughs> 정말 놀라가지고 지금 이 화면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. 와, 진짜 크리를 얻을 줄 몰랐습니다. 와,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. 아, 정말 운이 좋, 좋네요. 루뽑 오백, 오백 개 망했지만 단타로 이제 한번 펫을 뽑았는데 크리가 떠서 정말 행운입니다. 자, 그럼 다음 루뽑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.